거기도 그럽니까? 돈 있고 백 있으면 개망나니 짓을 해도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래도 이십 년이 지났나 뭐라도 달라졌겠죠. 죄를 지었으면 돈이 많건 백이 있건 거기에 맞게 죄값을 받게 해야죠. 그게 우리 경찰이 해야 될 일이지 않습니까? 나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갑니다.
배우 조진웅의 본명은 조원준이라고 합니다. 조진웅은 그의 아버지 이름이라고 해요. 조진웅의 고교 시절 정보는 거의 없대요. 어, 조진웅은 이름을 바꿨고 생일을 숨겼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보낸 고교 시절을 삭제하고 부산 토박이 이미지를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는 과연 무엇을 숨기고 싶었던 걸까요? 조진웅의 십 대 시절은 범죄로 얼룩져 있었다. 단순한 일탈이 아니었다. 그는 고교 시절 중범죄를 저질렀고 소녀 보호 처분을 받아 소년원에 송치됐다고 합니다. 제보자들은 조진웅은 일진이었다. 그 무리들과 함께 차량을 절도했다. 성폭행도 연루됐다. 고 전했다고 합니다. 조진웅 패거리는 잠시 정차된 차량을 주로 노렸다. 최소 세 대 이상을 훔치고 타고 버렸다고 설명했다. 그러다 작물에 손을 댔다는 것. 시동이 걸린 채로 길가에 세워진 차를 훔쳤다면서 무면허로 차를 몰며 온갖 범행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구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중앙일보 기사에는 죄의식 없는 고교생이라고 하면서 고교생 세 명이 뉘우침은커녕 재수가 없어 붙잡혔다는 듯 벌레 씹은 표정으로 나란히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훔친 승용차를 미끼로 또래는 물론 눈앞벌 되는 여자들까지 유혹, 성폭 하고 금품까지 빼앗아오다 붙잡힌 처지였다고 합니다. 철창 너머로는 형사들이 자신들에 대한 구속영장 문구를 다듬고 있는 모습이 빤히 보였지만 이들은 남의 일이라는 듯 태연했다고 합니다. 성남, 성남 S고 이 학년 같은 반 친구들로 평소 말썽 한번 부리지 않았던 이들이었다. 키가 꽂힌 채 세워져 있는 스포티지 승용차를 본 게 화근이었다. 한 달 동안 이들은 집에 데려다 준다며 네 차례나 여자들을 차에 태워 성남으로 끌고 가 번갈아 성 했고 돈도 팔십여만 원이나 빼앗았다. 특히 이십사일에는 전문대생 김모양 등 두 명을 성남으로 유인한 뒤 욕심을 채운 뒤 돈이 없자 한 명을 인질로 잡고 서울 사당동 김양 집으로 따라가 육십만 원을 빼앗기도 했다. 이십오일 밤 또 다른 대상을 찾다 차를 세워놓고 잠이 드는 바람에 경찰에 붙잡혀 이들의 범행은 끝났다 라고 합니다. 조진웅 씨는 이번에 계엄령을 극악무도한 폐악질이라며 비난을 했었죠. 재밌는 건 이겁니다. 평소에 그렇게 여성인권 성범죄는 절대 용납 못해 외치던 그 진보 페미 진영이 이번에 조진웅 논란 터지니까 입을 싹 닫았다는 거예요. 어, 자기 진영 사람 생기면 그 많던 정의감, 분노, 다 어디 갔습니까? 이게 바로 이중 잣대입니다. 남들 때릴 땐 세게 때리고 자기 편 문제 나오면 조용히 사라지는 그런 문화. 그리고 사람들이 이런 의문을 갖기 시작할 겁니다. 왜 저쪽은 유난히 이런 문제에 관대를 할까? 왜 자기 편 범죄는 그렇게 쉴드가 빨리 올라올까? 뭐 저쪽 사람들 대표부터 뭐 전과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쪽 세계관에서는 이게 뭐 평균인가 보죠. 뭐 이중성은 숨겨도 티가 납니다. 우리 최소한 원칙은 지키는 편이 됩시다. 정호영 자유와 혁신 대변인이었습니다.